칠월 십이일 칠월 십삼일 일박 이일 먹깨비의 낚시 투어. 살짝 늦잠 자고 일어나 큰 공주와 점심 데이트를 김천 맛집에서 하였습니다. 자, 이제 출동 준비해봅니다. 오늘은 준비할 게 많네요. 물집냥이는 꼼짝도 안하고 옆에 이러고 있네요. 낚시대 점검 완료. 모기향도 한 통 챙겨봅니다. 구미에 있는 동생과 여러 곳 답사 후 최종으로 안착한 곳은 문경의 한방터. 동생은 뚝방 초입에 자리 잡고 저는 상류 좌안 좌대 세팅 완료. 늦게 점심 먹고 출발해서 저녁은 간단히 해결합니다. 어둠이 내리면서 열대 편성 완료. 평균 수심 이 미터권 약간 녹조도 있어 보이고 개구리 풀 무지 많은 상태. 다행히 바닥은 깨끗하더라고요. 동생 자리에서 제일 먼저 붕어 소식이 들려옵니다. 가로등이 꺼지고 분위기는 최고조입니다. 두 번째 붕어 소식도 동생이군요. 턱월 한수 추가. 공오시 알람의 기상. 자리로 이동해 미끼 교체 후 간단하게 간식 타임. 일어나서 좌측 사공대와 정면 오이대 자리 변경했는데 변경한 사공대에서 입질, 챔질 성공. 기적같이 멋진 허리급 붕순이가 올라오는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입니다. 몸통도 튼실하고 상처도 없고 깨끗합니다. 뚝방권에서 상류권으로 바람이 살짝 불더니 이렇게 개구리 풀이 상류로 조금씩 이동 중. 순식간에 건너편까지 올라오고 제자리에도 전체적으로 이동해버렸군요. 철수해야겠습니다. 참한 녀석 한 수로 만족하며 한 컷 남기고 철수합니다. 파라솔 위치도 계획적으로 잘 편 듯 싶습니다. 아침부터 날씨가 장난 아닙니다. 모두 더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